2023년 6월 18일입니다. 오늘 좀 전에 서울 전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렸어요. 여러분 폭염 조심하시고 30도 훨씬 넘어가니까 항상 좀 컨디션이 좀 그러실 것 같으면 그늘에 쉬시고 물 한 잔 드시고. 어제 그것이 아쉽다에서 그저께부터 광고를 하길래 뭐 새로운 사실이 나왔나 해서 좀 기대를 가지고 첫 부분부터 집중해서 봤습니다. 근데 좀 안타깝게도 뭐 이게 태산명동 서일필이라고 뭔가 이거 있는 것처럼 광고든 뭐든 이렇게 했는데 내용은 알맹이가 없는 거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고요. 사실 그거 외에 사실은 부산경찰청이라든가 경찰청에서는 그것이 아쉽다의 정식 항의까지는 아니어도 정정 요청은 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PCR 테스트에 대한 저도 잘 이해를 못 하겠는데 그것이 아쉽다에 나오는 여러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라든가 관련된 제작진들이 PCR 테스트가 뭐고 그 진단검사가 뭐고 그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제가 앞서 올려드린 것처럼 강호순의 PCR 테스트 점수가 32점이에요. 27점 아니에요. 그러면은 최소한 확인이라도 했어야 되는 거다. 그 점수가 몇 점인지. 그리고 적어도 이 PCR 테스트가 뭐고 어떻게 하고 그 점수가 왜 그렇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정확히 알고 떠들었으면 떠들었다. 죄송합니다. 떠들었다고 얘기하는 게 떠드는 거죠. 이게 무슨 제대로 이 그 공영, 그러니까 이런 공신력 있는 방송에서 저는 잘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PCR 테스트는 기본적으로 과거에 있는 그 사람의 주요한 자료들을 다 모아서 그걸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하는, 그걸 가지고 기본적으로 평가의 기본 자료를 삼은 후에 그 자료를 가지고 20개 문항에 따라서 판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진단검사인 겁니다.
그리고 사이코패스 테스트라고 해서 과거에 무슨 뭐 그 전과 기록이 꼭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과거에 무슨 뭐 고등학교 생활기록 관련된 부분에 뭐가 정확히 있어, 그러니까 뭐가 꼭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취합을 해서 검사관이 그 판정을 하는 그런 거지, 이런 거죠. 전과 기록이 없으니까 그 사이코패스 테스트의 어떤 점수가 이렇게 28, 27점, 28점 이렇게 높을 수가 있느냐? 그건 어제 거기 말한 사람 중에 하나가 말한 순환 원리와 똑같습니다. 이거는 전과 기록이 있든 없든 그와 유사한 어떤 기본 백 데이터를 가지고 판정을 하는 거지, 꼭 그게 전과 기록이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그럼 전과 기록이 있는 상태라고 하면 점수가 높고 낮고, 물론 거기에 어떤 형태의 이 질문하는데 방법상의 변화는 있겠죠. 근데 그게 점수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참 무지하고 무식하다고 하는 것이 참 안타깝다는 것이, 그게 전과 기록을 가지고 PCR 테스트의 점수에 가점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걸 기반으로 20개 문항을 묻고 판단해서, 묻는 것도 하나의 요소죠. 판단해서 거기서 배점을 하는 거지, 그게 없다고 해서 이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 참 어떻게 보면 PCR 테스트가 뭔지를 알만한 사람들이 엉뚱한 소리를 해대니까 좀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예요. 또 하나, 그리고 거기서 말하는 여러 가지 이 얘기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전문적이지도 않은 용어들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 참, 이전부터 그 집단에 대한 비판을 제가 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최소한 좀 정리가 좀 됐어야 된다라는 생각하는데, 그건 이제 좀 너무 뭐라고 하나, 말하기도 귀찮고 입이나 아프고. 자, 그 정신과 전문의라고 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든가 자폐 스펙트럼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폐 스펙트럼이나 아스퍼거 증후군의 어떤 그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사람들이 정확히 그 이 정유정을 실제로 진단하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은 명확하지 않고, 다만 몇 가지 요소에 있어서 주목할 만한 건 있다. 예를 들면은 옷이 뭐 펑퍼짐한 걸 입고 또 하나 이제 뭐 슬리퍼를 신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아스퍼거 증후군의 자폐의 감각과 연결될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러면 그게 이제 중요한 요소가 되려고 하면 요 나이 또래에 집을 잘 안 나가는 그 여성들이 어떤 옷차림을 주로 하는가에 대해서 기본 비교 백 데이터를 가지고 왔어야죠. 23살짜리가 평소 안 나가던 아니면 나갈 때 어떤 신발을 신는가, 대부분 슬리퍼 신고 다녀요. 그거는 얘가 정유정, 얘가 정유정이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요 나이 또래 대부분 그런 신발을 뭐라고 하나, 문화적으로 선호해요. 그러면 그것이 정유정이 아스퍼거 증후군이고 자폐 스펙트럼이어서 슬리퍼를 신는 것이 아니고, 옷 자체가 좀 약간 좀 딱 꽉 끼는 옷을 입지 않는 거 보면은 사실 요 나이 또래 이런 옷을 입고 다니는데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주장하려고 하는 것만 보니까 전체의 모수를 비교해서 보지 못하니까 꼭 그렇게 보이는 거죠. 분명히 근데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저는 뭐 적절한 지적일 수 있다고 봅니다. 자폐 스펙트럼이고 그 몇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하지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다른 비교하는 백 데이터를 얘기를 했어야 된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 다른 정유정에 대한 뭐 캐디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다 웃기는 소리입니다. 거기서 그것에서 말하는 것은 왜냐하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19살짜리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런 어떤 직장을 하는데 저렇게 행동하는 아이가 얼마나 되는지. 그러니까 사실 19살짜리가 이력서 내갖고 어떤 캐디라든가 그런 직장에 가서 면접을 제대로 보고 그런 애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력서는 내는데 가서 말 제대로 못하는 애도 있어요. 근데 그런데도 희한하게 나중에 왜 날 떨어뜨렸냐고 이렇게 하는 애들도 꽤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경찰 면접 오래 했지 않습니까? 거의 7, 8년 넘게, 거의 10년 가까이 했는데, 그리고 다른 어떤 면접 시험도 많이 봅니다. 근데 실제로 저렇게 이 면접 준비라 이런 것이 아주 좀 뭐랄까나 부실해요.
그런데도 자기가 나중에는 왜 자기가 떨어졌는지에 대해 그럼 걔네들이 다 아스퍼거고 자폐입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어떤 그 정신적인 어떤 뭐 심리적인 아니면 정신적인 형태의 그런 판단이나 진단을 하기 전에 이 코호트, 그 집단의 요만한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그런 행동이 문화적인 어떤 요소가 있고 사회적인 요소가 있고 교육적인 요소 이런 것들을 좀 더 면밀히 파악한 다음에 그 판단을 하는 것이 맞는 거지. 그리고 그런 거죠. 자기는 좀 떠나고 싶었다. 아니, 좀 꽉 억압된 어떤 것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이미 선입관이 있는 거죠. 어떤 선입관이냐면은 이 아이의 부모가 이혼했고 이 아이는 버려졌다 라고 하는, 이 아이가 버려졌을 수도 있고 부모가 이혼해갖고 돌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돌보지 않고 이혼된 가정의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좀 답답함을 느끼고 독립심을 느끼고, 그러면 그것이 같이 거주하고 있던 할아버지와 어떤 연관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같이 봐야지. 캐디를 하고 꼭 그 기숙사 이렇게 한다고 하는 이런 부분, 그건 사실은 독립적인, 생계의 독립적인 요소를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꼭 정신적인 어떤 걸로 너무나도 편협하고 근시안적이고, 아니, 작은 시각으로 해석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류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그것이 하고 싶다 나오는 전문가들이라는 사람들이 어느 한쪽에 꽂혀갖고 말하자면은 이런저런 한쪽으로 아니면 다른 쪽으로 이렇게 그 중에 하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거기 그것이 하고 싶다 나온 사람들의 얘기는 뭐 사실 들어도 그렇고 안 들어도 그렇고 별 큰 전문성도 없는 사람들이 떠들어대는 거 정도, 그 정도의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의 기본적으로 과학적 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라고 하면 가져야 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이 그냥 자기 느낌대로 뇌피셜대로 하면은 그게 무슨 전문가적 분석입니까? 뭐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그런 거죠. 이런 겁니다. 그 안에 나왔던 뭐 누군가가 거기서 내가 저 범행을 하고 있었는데 네 신분대로 살게 해줄 테니까 뭐 이렇게 그러니까 너는 유기만 해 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거는 거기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 정유정이 봤던 어떤 컨텐츠에서 그대로 카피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분의 그 훔치고 살려고 했던 것은 사실은 거기서 이제 여러 뭐 이 소위 그 범죄심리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꽂혀갖고 막 그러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유정은 실제로 그렇게 쉽게 모방해서 떠들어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연결이 될 수도 있죠. 그런데 그게 그런 욕구가 있을 수도 있죠. 이 신분으로 살고 싶은. 그렇지만은 그러려고 하면 이 정유정이 했던 다른 어떤 요소와 연결이 돼서 설명을 해야지. 캐디 설명하고 뭐 누군가 이제 범행을 하고 있었다 이런 신분 탈취 얘기를 하는 거, 그것만 가지고 그게 가능하긴 합니까? 말하자면 너무 이런 뭐 환경을 바꾸고 싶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환경을 바꾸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환경을 바꾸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것도 그러잖아. 부모가 이혼하고 할아버지와 단둘이 사는 아이는 답답해서 환경을 바꾸고 싶었다 이 얘기잖아요. 그게 그럼 맞습니까? 예? 그건 특정한 사람에 대한 어떤 이 고정된 관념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 코끼리 뒷다리, 코끼리 그 다리 잡듯이 쭉 하는 그 비전문적이지 않은 그 내용을 보면서 아, 이거 참 저렇게 하면은 아닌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그 사람들도 제한된 한계 내에서 분석을 이렇게 해서 뭐 그런 한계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그렇다고 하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요소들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짚어준 후에 그걸 해야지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정확한 거는 또 하는 건 시신을 왜 이렇게 특정한 부위를 공격했고 왜 그렇게 했는가는, 이거는 프로파일러들이 범죄 행동 심리의 데이터를 가져놓고 여기를 이렇게 공격하고 어떤 공격 행위라든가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떤 심리 연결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맞는 거지, 그런 어떤 설명, 그건 진짜 진짜 그건 과학적이고 통계적인 질면이 되는 거죠. 오버킬이 왜 났는가, 그리고 왜 특정하게 거기에 이제 유기를 했는가, 이런 부분도 실제로는 뭐 그럴 수 있을 것이다 정도가 아니라 대략 이런 형태의 초기 범죄자들은 이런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 학문적으로 입증된 어떤 걸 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없이 그냥 뇌피셜로 하면은 글쎄요, 이게 어쨌든 별로 저도 뭐 별로 보고 싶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다른 요소가 있었나 싶어 갖고 좀 봤지만 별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PCR 테스트라든가 부산경찰청이 왜 그런 점수를 냈고 판단했는가, 분명히 저는 부산경찰청에서 뭔가 시간이 오래 걸리고 판단에 무엇인가 초기에 문제가 있었던 건 맞는 것 같지만 그것은 기본적으로 이 자료의 부재라든가 자료의 어떤 부분과 연결이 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설명을 해야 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PCR 테스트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이해 없이 그걸 그렇게 논하는 것은 실제로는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상당히 유감스러운 부분이죠. 도대체 부산경찰청의 프로파일러들이라든가 경찰청의 프로파일러라는 애들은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이따위의 그 모욕적인 말을 듣고도 그냥 별 그냥 반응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은 프로파일러가 등신들이 돼가고 있는 거죠. 프로파일러가 이렇게 이제 어떤 역할을 못 찾고 헤매다 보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화석화된 존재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과거의 영광에, 과거에 내가 연쇄살인범 누굴 잡았어, 그렇게 떠들어대는 프로파일러의 화석들만 났다고, 실제로 현실에서는 어떤 범죄 검거라든가 아니면 범죄 예방 이런 거에 도움이라든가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차라리 없애는 게 낫지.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 흔히 말하는 <laughs> 이 개밥의 도토리 신세가 될 바에는 저는 사실은 좀 정유정 사건 자체에 대한 분석의 어떤 부분에도 유감스럽지만은 이 사람들이 프로파일러와 PCR 테스트를 갖고 노는 어떤 이런 모욕하는 이 부분에서는 사실 전 굉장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더욱 프로파일러가 뭔지에 대해서, 프로파일러가 무슨 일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명확히 좀 이런 바보들 말고 진짜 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자, 어떤 아버지가 있습니다. 자기 딸이 성범죄를 강간을 당했어요. 16살짜리 범인입니다. 근데 이놈은 그 자기 또래 애를 흉기로 협박해서 강간을 했습니다. 근데 이놈이 반성도 하지 않고 법정에서도 행동도 그렇고, 그 아버지가, 피해자의 아버지가 한국이 아니라면 총으로 쏘고 싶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놈이 받은 어떤 구형받은 게 장기 10년, 단기 7년입니다. 현실적으로 이 정도라고 하면 얘는 실제로 선고 형량은 아마 장기 7년, 단기 한 4년? 기껏해야 5년 안쪽, 실형은 5년 안쪽을 받지도 않을 겁니다. 전혀 반성하지도 않고 그냥 마치 장난치듯이, 이게 사실은 한국의 이런 폭력범죄, 성범죄를 다루는, 그리고 범죄자들이 느끼는 바입니다. 부산 돌려차기 놈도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엄정하게 처벌을 하고 자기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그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인식하고, 그러니까 강간죄, 이렇게 폭력적인 강간을 했을 경우는 다시는 햇빛을 못 볼 수 있다는 건 20년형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소년범하고 관련 없죠. 이러면 이놈이 실제로 이렇게 그 뭐라고 하나, 피해자 아버지나 이런 자세를 취했을까요? 정의가 무너진 사회가 무엇인가, 이걸 보여주는, 사실 이 건을 보면 더 황당합니다. 여성 혼자 사는 데에서 주거 침입했던 놈이 있습니다. 근데 이놈은 이미 오래전에 두 차례나 침입 강간을 했던 놈인데 각각 10년씩을 받은 놈입니다. 이번이 공식적으로만 세 번째예요. 이게 40대 배달원이라고 합니다. 글쎄, 이게 제가 했던 사건일 수도 있고, 정확히 이런 사건을 공개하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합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기자도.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느 법원에서 판결 난 거 보니까 거기 가서 이제 보다 보니 이런 사건이 있네. 그래서 이제 판사가 얘기하는 거, 검사가 하는 거 듣고 아, 이런 사건이. 사건이 공개가 되지 않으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모릅니다. 이놈은 지난 3월에 새벽 1시에 가스배관, 공동주택 가스배관, 아시다시피 아파트나 아니면은 이런 데에 다세대 다가구 가스배관 타고 올라가서 여성 혼자 사는 집에 들어가서 성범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놈은 아시다시피 이전에도 두 번에 10년씩 받았어요. 본인의 생에서 40대면 20년을 강간범으로 살았는데 다시 출소해서 똑같은 짓을 저질렀어요. 근데 다행히 미수에 그쳤어요. 그런데 이놈에 대한 처벌이 달랑 징역 2년입니다. 판사들은 미수에 그쳤고 위험했고 뭐 피해자가 원본을 탄원했고, 그런데 문제는 이놈이 성범죄가 아니라 주거침입이에요. 그러니까 이놈은 확실히 뭐냐, 누가 봐도 강간하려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강간이 그 미수였고 주거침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주거침입죄인 거예요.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놈은 그냥 주거침입죄로, 그러니까 범죄의 동기를 따져갖고 그것에 따라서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범죄를 했는데 이거 칼로 찔렀어요. 근데 의료기술이 좋아서 빨리 119 가서 살았어. 살인미수야. 살인미수 처벌하는 거 맞습니까? 살인죄로 처벌해야죠. 의료기술이 살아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강간을 들어갔는데 범행이 강간은 못하고 했어. 근데 그걸 단순 주거침입죄로 처벌을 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사법체계 자체가 완전 개판이다. 이놈이 2년 뒤에 나와서 뭘 할 거냐? 그럼 보호관찰관이나 이놈을 보호관찰했던 놈들은 뭐며? 이놈의 범죄가 제대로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공개가 되지 않고, 그러니까 인권 좋습니다. 과거에 어떤 뭐 전과에 따라서 지금을 판단하지 마라. 맞습니다. 근데 지금 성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는 놈은 당연히 과거의 어떤 기록에 따라서 성향을 판단하는 것이 틀린 얘기입니까? 이런 놈들을 어떻게 왜 재범 방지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통해서 관리하지 않습니까? 누가 관리를 해야 됩니까? 너무 이런 놈은 어떻습니까? 가출 청소년만을 노리고, 이놈은 오토바이 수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놈이에요. 근데 오토바이 관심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18살, 열 몇 살짜리, 14살짜리 애들. 근데 대부분 가출한 애들이 그러니까. 얘들을 꼬시는 거죠. 야, 오토바이 보여줄게, 들어와라. 라고 해서 집단으로 애를 술 먹여서 강간을 하고, 또 게임을 통해 만취하게 한 후에 강간을 하고, 또 사진을 찍어서 강간을 하고, 또 유포하고, 또 돈도 편취하고, 보험사기 저지르고. 이런 놈이 징역 12년을 받았어요. 원래는 근데 1년은 1심은 9년이었어요. 이런 놈들이 실제로는 연쇄강간범 사실 그 이상이죠. 그러니까 애초에 미성년 여자애들을 노리고 작정하고 여러 애들을 집단으로 강간했잖아요. 특수강간. 근데 또 술 먹여서 준강간도 하고, 또 다른 놈을 끌어들여서 또 강간을 하고, 또 사진 찍어 협박도 하고. 근데 가명한 요소가 형사공탁, 공탁했다는 거예요. 일부 합의했다는 건 당연히 협박해서 합의했겠죠. 그래서 9년. 근데 항소심 재판부도 뭐 형사공탁 했는데 12년. 이런 놈들은 이건 무기징역, 종신형을 취해야죠. 달랑 9에서 12년? 도대체 한국의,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는 어디가 있는 겁니까? 이런 놈들이 또 성범죄 저지르고 또 하겠죠? 하, 참 법이 뭔지 정의가 뭔지 깊은 생각을 하게 되는 사건들입니다.
범죄도 뭣도 모르는 인간들이 방송에서 떠들질 않나? 프로파일러들을 개무시하고, 예? 모욕하고 그러질 않나? 뭣도 모르는 놈들이 그러질 않나? 또 정작 이런 강간범들, 과거에 그 연쇄 강간범들, 지금 이런 집단 강간범들은 대충 법이 개판이어서 2년 뭐 몇 년으로 빼주질 않나? 아이고, 이런 나라에서 여러분 애 낳고 살고 싶겠습니까? 예, 여러분은 살고 싶겠습니까? 물론 힘있고 돈 가진 놈들은 전혀 그럴 일이 없으니까 살고 싶겠죠. 일반 서민들은 어떻습니까? 여자아이들, 어린 여자아이들을 한테 뭐라고 얘기해 줘야 되나요? 여성들한테. 어쨌든.